적심을 조금 일찍 해보세요. 방, 그게 열매 위치에서 넉 장에서 여섯 장 사이. 어, 그게 뭐냐면 이제 일반적으로 덕식은 좀 덜해요. 열매를 잘 안 물어요. 위, 위에 열매를. 예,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어, 그 경북 쪽에는 오가와상이라고 이제 일본에 있는 그, 그 전직 뭐, 뭐 은퇴하신 분인데 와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 샤인머스켓은 적심한 부위부터 거꾸로 하분화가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이 길이가, 이 길이가 그 적심을 하면은 보통 꽃필 때 그때 적심하면 끝까지 다 그냥 가잖아요. 우리 일반적으로 했을 때. 근데 어, 꽃피기 전에 적심을 하게 되면 한, 뭐 한 방 사절 정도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그때 적심한 부위부터 하분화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것보다는 이게, 그게 장초 변정하는 거. 그죠? 그게 장초. 보통 장초가 뭐 두 개에서 네 개 사이잖아요. 그죠? 뭐 세 개에서 네 개 이렇게. 요 위에 거는 열매를 무는데 밑에 건 안 무는 거예요. 근데 적심을 조금 일찍 하면은 얘들이 열매를 요 밑에까지 다 물 수 있대요. 원래 한번 실험해 보세요. 유목을. 예. 특히 삽목을. 삽목 가지고 계신 분 있죠? 예. 제가 한 삼 년 정도 지켜봤는데 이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 제 말을 백 퍼센트는 믿지 말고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예. 근데 이거는 어, 거의 저는 맞다고 봅니다. 어, 그게 뭐냐면은 어, 지금 우리 샤인머스켓 유목 심어서 어, 키우시면 어떻게 보통 키우세요? 그냥 일반적으로 여기 이렇게 되면 이렇게 그냥 올리죠. 이렇게. 네, 이렇게 이제 일 단 가면 이렇게 꺾죠. 그럼 여기서 적심하는 날짜가 언제예요? 적심하는 날짜가
꺾어지면서요?
그 상관없이요. 무조건 적심을 언제 해야 돼요? 옛날에 거봉할 때는 팔월 이십일 날 적심하라 했어요. 거봉할 때는. 근데 샤인은 칠월 이십일 날 적심을 해줘야 돼요. 아까 그 이유가, 그 이유가 이겁니다. 적심한 부위부터 거꾸로 하분화가 되어 가기 때문에, 예. 일반 거봉 같은 경우는 이제 하분화가 순차적으로 되는데 샤인머스켓은 거꾸로 된대요.
그 저도 그 이유를 몰랐는데 저는 믿었어요. 그때 경북에 그 상주, 김천, 영천을 다 다니면서 전체 다가 들었는데 이 말을 제만 알아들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했어요. 모종을 키울 때. 그래가지고 자, 야는 그러니까 부초를, 어, 두 장씩 키워라. 밑에서부터. 예. 이렇게 두 장씩. 보통 이파리 한 장 놔두고 다 땄잖아요. 안에 부초 다 땄잖아요. 그죠? 땄죠?
밑에는 따고 위에는
아니, 그게 따셨죠? 옛날에는. 근데 샤인머스켓은 밑에 거 따지 마세요. 예. 부, 이파리 키우고 부초 두 장을 하고 적심을 하세요. 어디서, 어디서 하냐면은 야를 키울 때 이렇게 일자로 세우시면 안 돼요. 사십오 도. 예. 이게 뭐냐면 니콤의 법칙이라 그래요. 니콤의 법칙이 뭐냐면 선, 서면은 설수록 강해진대요. 그러니까 여기 안성지방은 보니까 눕으려고 사십오 도 키운 거 많대요. 그죠? 예. 자, 그러면 수세가, 어, 덜 세겠죠. 그죠? 예. 그러면서 이렇게 키우고 이거를 구십 도 아니고 사십오 도 방향으로 키우세요. 대나무를 아예 그래 하든지 뭐 고재를 키우고 여기 잎을 키우고 여기서 가는 다음부터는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T자 가시는 분도 있고 일자 가시는 분 있죠.
예.
예. T자는 이렇게 하기 힘들어요. 예. 저는 일문자 좋아해요. 한쪽으로 가는 거. 머리가 나빠가. 양쪽으로 신경 못 쓰겠어요. 예. 근데 한쪽으로 오 미터 가는 건 아무 상관없대요. 근데 왜 T자를 굳이 나눴냐 이거지. 그러면 옛날 캐스의 비율로 칠 대 삼으로 해야 된다. 아들 가지 뭐 손자 가지.
그렇지. 육 대 사 뭐 이런.
아유, 머리 아파요. 우리 농, 농민들은 그거 잘 못하잖아. 일자 가세요, 일자 무조건. 오 미터까지는 아무 지장이 없답니다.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럼 이런 식으로 키워요. 그럼 여기 이제, 음, 이제 요렇게 이제 키우고, 아까 했듯이 이제 이파리 다 남아놓고, 여기서, 어, 이제 일단 철사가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그죠?
네.
자, 샤인은요, 삼십 센티미터 이상 크면은 눕으세요. 빨리 잡지 말고, 천천히. 자, 그러면 또 여기 좀 잡아요. 하나. 그럼 또 여기 오래 서 있어요. 또 천천히 잡아요. 예, 그럼 언제 하냐면, 요래 가다가 칠월 이십일 날 적심을 해요. 칠월 이십일 날. 적심. 적심 아시죠? 일 년차.
예.
예. 고개 길이가 나는 볼 때, 어, 요 길이 빼고요. 일 미터 이십에서 일 미터 사이.
일 미터 오십.
예.
굵기는 이렇게 손가락 굵기. 이렇게 적심을 하고 나면은 저는 여기서부터 발생되는 부초는 다 키워요. 예, 여기 적심하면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키워나가요. 요 키우는 거를 또 어떻게 하냐면 저는 위에 철사를 다 쳐놔요. 이렇게 자꾸 올라가요. 저는 이렇게. 심하면 어디까지 가냐면 삼 단까지. 그럼 요 나무하고 요 나무하고 겹쳐도 나무 사이는 겹치질 않아요. 멀리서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 다음 나무도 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죠. 요 다음 여기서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죠? 겹치질 않았죠. 그럼 이 이파리가 엄청나게 많아요. 제가 키우는 모종밭은 다른 집 성목하고 똑같아요. 멀리서 봤을 때. 뭐가 해주냐? 야들이 저장양분을 다 해주고 일을 다 해줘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짧게 자, 자르거나 이, 이거를 굵게 키우기 위해서, 그죠? 영양분이 손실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야들이 일을 한 만큼의 모든 영양분은 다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어디 가냐면 여기, 요 눈에. 샤인머스켓이 원래 눈이 적다고 그러죠, 그죠? 안 그래요. 애들 젖꼭지 마치 볼록해요. 예. 근데 뭐냐, 우리가 웃자라게 키우기 때문에 작게 보이는 겁니다. 그런 눈들은 안 좋아요. 근데 요렇게 키우신 것들은 저장량도 충분히 들어가고, 어, 잎이 뭐를 해줍니까? 잎이 다 만들어주는 거 아니에요, 야들을. 그러면 밑에 관주하는 게 만들어줘요? 저장양분 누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평 산동.
그렇죠, 그죠? 잎이 많으면은 다 만들어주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뭘로 하고 있냐면은 밀어놓고 있어요, 밀어놓고. 그, 그래가 뭐 미량요소를 못 받아들이고 어쩌고저쩌고 뭐 바이러스 증상이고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 물 관리 잘못해서 그래요, 물 관리. 뭐냐면은 미량요소 당연히 못 받아들이는 거 맞아요. 뭐냐, 뿌리가 같기 때문에. 물을 많이 주는 거예요, 물을. 뿌리가 손상이 되게끔. 그것도 비누로 덮어놓고. 그래 이제 오갈 증상이 일어날 때 시기 보면은 비가 많은 때에 많이 나타나요. 갑자기 웃자랄 때. 질소를 빨아먹는 거는 물이 많으니까 빨아먹는데 뿌리가 상대적으로 약해져서 미량요소를 못 빠는 거예요. 없어서 못 빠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물 관리만 잘하시면 그 증상은 안 나타나요. 바이러스는 뭡니까? 감기잖아요. 내가 몸이 좋으면 안 나타나요. 몸이 나쁠 때 나타나는 거예요. 뿌리가 안 좋거나 밸런스가 깨졌을 때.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막을 수 있는 게 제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그러니까 이렇게 막 그 끝이 왜 또 막, 막 이렇게 뭐라 하냐, 생장점 죽는 경우도 생기죠, 보면은. 그게 뿌리 끝이 가는 거예요, 그게. 예. 근데 이렇게 많이 남가놓으면 그렇게 덜해요. 예. 근데 가늘게 한 개 남가놓고 그것만 계속 키우면 심해져요.
저는 부초를 키우지 않고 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드리는 거거든요. 예. 근데 부초를 키우고 싶어요. 나는 이제 몇 년 안 남았으니까 막 몇 년 따먹고 나라에 오게 됐든 간에 나는 생산을 많이 하고 싶어. 그게 나쁜 방법은 아닙니다. 근데 어, 그거는 처음부터 방향을 잘 잡으셔야 돼요. 처음부터 나는 강하게 키우겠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웃자라게 키운다고. 그럼 마디가 이렇게 쭉 빠지는 것도 감수를 해야 돼요. 마디가 이십, 삼십 개 빠지고 부초도 막 이만큼 굵게 키우셔야 돼요. 근데 지금 하시는 방법은 어중간한 방법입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옆집 깔개는 부초 키우라고 이 집 깔개 키우지 마라 해가지고 그래가 반틈만 선택해서 나는 부초도 살짝 키우고 열, 가지도 대충 굵게 하고 이 방법을 하고 계세요. 이거는 잘못됐어요. 처음부터 요렇게 하시면은 일 년에 매달 이십, 이 년차, 삼 년차에 또 매달 이십, 그럼 이 미터 사십 아닙니까? 그 다음에 완성시키는 거예요. 오 미터, 육 미터. 아, 근데 이래 하니까 중간에 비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자, 이 미터 오십에 하나씩 심어, 나무를. 그죠? 접목묘를 요렇게. 삼 년이 떡 땡기네. 간보를 해야 돼. 간보를 못 하겠네. 정말 미치겠어요. 그죠? 두 개 다 나무가 다 잘 돼. 이거 우여야 돼, 이거.
다 돈, 돈인데.
보통 내 방법 이야기해 줄게요.
삼 미터 되는 거지.
세 개죠, 그죠?
삼 미터 오십 되는 거지.
예. 세 개에서 한 개만 잘라내고, 요거는 요렇게 가고, 요거는 요렇게 온다는 거죠. 이해가죠? 예, T자로 가도 돼요. 짧으니까. 요렇게라도 간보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어, 오 년차까지 끌고 와봤어. 두 개 다 굵다 해가 못해요, 못해. 그래, 요즘은 다 골치 아파. 한 나무 오 미터, 모종도 비싼데 못하겠다. 그래, 한 나무 오 미터씩 키우신 분 있어요. 이게 백 점짜리입니다. 이게 백 점. 왜냐하면은 포도나무는요, 자기 거리에 대한 확보를 충분히 해놓고 키, 키우시는 게 맞아요. 그래 야가 뿌리가 발육을 정상적으로 해서 쫙 나갑니다. 근데 요것도 별로 안 좋아요. 조건 중에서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저것도 뭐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근데 저는 그래가지고 접목 하나, 어, 여기 샤인 접목 하나, 삽목 하나 이렇게 해봤거든요. 이거 안 돼요.
안 돼.
물 관리가 안 돼요. 야는 뿌리가 밑에 있기 때문에 물을 덜 줘도 돼. 많이 주면 안 돼. 고장해서. 야는 물 덜 주게 열매가 못 떨어져. 똑같은 조건에서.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육 년 전에, 육 년, 칠 년쯤 됐지. 자옥에다가 샤인을 심어봤어요. 어, 근데, 근데 자옥하고 비슷해요. 키우는 게.
그래가 여기다가 좌우 두 개를 심었어.
어차피 그 얘기를 하겠지.
삽목을. 요거 지금 베내고 베내고 이렇게 가려고. 하여튼 요런 방법으로도 할 수 있어요. 그죠? 편법으로. 예. 근데 제일 좋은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처음부터 오 미터나 육 미터를 계획해서 하는 게 더, 어, 여기서 제가 볼 때는 칠십 퍼센트 이상은 오 미터, 칠 미터 하셔도 아무 지장 없으십니다. 아, 진짜 저는 언제가 경쟁이 되냐면요, 오 년 뒤입니다. 오 년 뒤에 우리나라 포도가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 이런 추세를 가면요. 근데 이 중에서 살아남는 분이 계실 거예요. 누구냐면은 고품질 생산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 지금 앞으로는 시대가 어떻게 되냐면 인터넷 판매 시대로 전환합니다. 앞으로는. 왜냐하면은 어, 바로 받기를 원해요. 요즘은 어떻게 되냐면은 그 포도를 문 앞에 받기를 원해요. 아침에 그것도 한 송이가 아니고 사과 반쪽, 뭐 포도 뭐 삼분의 일쪽 이런 식으로 받기를 원해요. 시대가. 근데 그래야 하면 단가가 비싸잖아요. 대신 맛은, 맛있는 걸 원할 거예요. 저도 지금, 어, 포도 농사만 짓거든요. 저는 풀도 하나 안 키워요. 상추도 심지도 않아. 포도만 심고 다른 건 다 사 먹어요. 그래서 사과가 선물이 들어오는데 사과 지금 한 다섯 상자 들어오면 세 상자는 바닥에 그냥 내버리고 봄에 내버려요. 밭에다가. 맛없어요. 그래가지고 사과가 가격이 떨어지면서 어디로 가냐면 또 샤인을 심는데요. 사과밭에다가. 여기도 그럴, 그럴걸요. 배 나무 비내고. 예. 원래 또 배 네 개 다 받았잖아요. 가을에 또 포크레인 막 돌아다닙니다. 이제 다 캐내고 또 샤인 심어요. 그 지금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품, 이게 많이 따서 하겠다는 생각은 이제 버리셔야 된다고 봅니다. 예. 단지 앞전에는 진짜 농업인이 아닌 사람이야. 예? 농업에 대한 비양심적인 양심을 가지고 내만 살겠다고 오만상 달아가지고 잘 팔아먹었어요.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어깨송이 난가놓고 키로수로 다르게 잘라가 팔면 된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했습니다. 뭐 그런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봤어요.
예. 근데 소비자들은 작년에, 어, 그 댓글 달아놓은 거, 네이버나 뭐 다음이나 뭐 이런 쪽에 다 댓글 달아놓은 거 이백 개 중에 칠십 퍼센트가 맛없다라고 댓글 달린 겁니다. 작년부터. 그 전에 몰랐으니까 그냥 망고 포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근데 망고 포도, 망고 향이 나는 포도가 맞아요?
망고 향이 있어요?
네.
예? 향이 있어요? 아, 내일 가 다시 한번 맡아보세요. 망고는 맛입니다.
네.
향이 나는 게 아니고 맛입니다. 망고 맛입니다. 맛. 예. 향이 아니고, 어, 샤인머스켓은 마스켓 향입니다.
네, 멋있게.
예. 근데 우리는 마스켓 향을 한 번도 못 맡아봤어요. 왜냐면 아까 누가 말씀하셨잖아. 덧거리 칠하고 이러니까 껍질 뚝뚝 구워지고 질소도 많이 주고 하니까 맛이 없어. 마스켓 향이 나려면요, 아, 어떤 이수고 박사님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비대기, 그러니까 알이 굵어지는 시기에 갑자기 비대가 되면은 마스켓 마스켓 향을 낼 수가 없대요. 그 장, 원래 이야기를 했으니까. 아직 안 해봤어요. 근데 일리는 있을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 천천히 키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알을 갑자기 키우지 말고 천천히. 그래갖고 끝까지 한번 들고 가면 진짜 향이 안 나겠나. 그러니까 지금 첫째는 제가 볼 때는 음, 이제 제가 이쪽에 올라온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죠? 어, 누군가는 이런 계획을 짰을 거고, 제가 볼 때는 가, 가 모양을 좀 잘 만드는 쪽으로 품질을 좀 해줘야 되겠다. 밑에 지방이 잘하니까. 예. 제가 이, 저는 솔직히 천안 지역은 가 모양을 좀 잘 만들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뭐 이렇게 평가에도 가보고 몇 번 가봤는데 모양이 일률적이어야 돼요. 무핵포도는 해보시면요, 제가, 제가 일 년에 만지는 게 육만 송이에요. 송이 만드는 게. 그럼 그 송이가 백 미터 쭉, 우린 백 미터가 이십 미터, 백 미터예요, 밭이. 백 미터 쭉 하면 송이가 다 똑같아요. 그게 무핵입니다. 근데 저는 제가 보는 천안, 천안은 무핵 아니에요. 맨날 유핵에 가까운 무, 무핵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올라온 이유가 그거예요. 어, 일단 가 모양을 먼저 잘 만들자. 그렇기 위해서는 덧거리를 쓰는 게 더 맞다. 예. 그 다음에 해야 될 문제는 풀매트를 쓰든지 맛을 찾든지 일단 뭐 식감도 찾아야 된다. 왜냐면 유통회사에서 싫어하니까. 상주, 김천, 영천이 수, 수출 쪽으로 많이 가잖아요. 그게 그 이유입니다.